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이야기. Thoth and the Woodcutter. 자, Thoth 하게 되면요, 신이에요. 근데 이게 뭐냐면 지혜와 학문의 또 마법의 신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 Thoth라는 단어는 앞에도 th, 뒤에도 th죠. 그쵸? 결론적으로 앞뒤가 똑같은 거죠. 우리나라 뭐 기러기, 장식장, 사진사 이런 것처럼. 자, 그 다음에 woodcutter는 우리 지난번에 이런 거 비슷한 거 봤는데, 그쵸? Stone cutter는 석공이었잖아요. 그럼 woodcutter는 목공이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나무꾼이죠. 그러니까 나무를 자르는 사람이 나무꾼이잖아요. 그래서 나무꾼이에요. 그러면 Thoth 신과 나무꾼이죠. 여기까지는 봐서는 뭔지를 잘 모르실 거야. 근데 한번 볼게요. A woodcutter lost his axe in the water. 나무꾼이 lost예요. 여러분, lost는 원형이 아니죠. Lost는 원형이 뭐예요? 그쵸. Lose. Lose의 과거형. 잃어버렸어요. His죠. 여기 his는 누굴 얘기하는 거다? 앞에 있는 woodcutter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꾼의 axe, 도끼 우리 앞에서 나왔어요. 그 a man, 어, the man and the wood 해서 그 숲과 남자 해갖고 왜 도끼의 핸들, 손잡이가 없어갖고 가서 branch, 나무까지 해갖고서 만들었던 거 나왔죠. In the water. 그러니까 나무꾼이 물에다가 도끼를 그의 도끼를 잃어버렸어요. When he cried, a god named Thoth appeared. 자, cried가 나왔네요. 여기도 울었다겠죠. 그가 울고 있었을 때 a god, 신. 근데 신은 신인데 named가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 named는 그러면 품사가 뭘까요? 동사예요. 왜냐하면 name이라는 단어는 명사로 쓰인다고 하면, 이름이라는 명사라면 뒤에 d를 더 붙일 수가 없죠. e로 끝났기 때문에 d만 붙인 거잖아요. 그러면 동사에만 붙이죠. 그럼 얘가 동사였다는 얘기고요. 그 동사로 name이 쓰이면 이름이 불려지다. 그러니까 예, 이름이 불리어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라고 이름이 불려지는, Thoth라고 이름이 불려지는 신이 appeared, appear 하게 되면 나타나다죠. 나타났습니다 라는 얘기죠. 규칙 변화합니다. 얘도 마찬가지. 자, 여기 세 개의 동사가 쓰였는데요. 세 개가 동사가 다 규칙 변화를 하는 거죠. Thoth brought him a gold axe. 자, brought란 단어 나왔는데 이거는 뭐다? Bring의 과거형. Bring은 무슨 뜻? 그죠? 가져오다.
가져왔어요. Him, 그에게. Him은 누구다? Woodcutter, 나무꾼에게 gold axe, 금도끼를 가져왔어. 오, 이제 드디어 알겠어요. 뭐죠? 나무꾼과 금도끼, 은도끼. 그 다음에 금도끼, 은도끼라고도 하고 우리나라 전래동화 이야기 기억나시죠? 음, 근데 이게 원래 고대 그리스의 이솝우화의 한 이야기예요. 우리나라 전래동화일 것 같지만. 자, 그래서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어, Woodcutter lost his axe in the water. When he cried, a god named Thoth appeared. Thoth broke, brought him a gold axe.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문장에서요. 이 lost가 에스티인데요. 뒤에가 his에서 H잖아요. 그래서 앞에 T를 하지 마세요. 그럼 lost his axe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His가 소유격 대명사잖아요. 그럼 문장의 성분상 강세를 못 받는 데다가 약한 철자 H로 시작을 하니까요. T 철자를 이쪽으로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 lost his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죠. 자, 두 번째 문장 어디서 끊어요? 그래서 cry에서 끊어주시면 되고 cried죠. 근데 D 발음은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named에서 D로 끝났는데 뒤에가 자음인 th 번데기 발음 났죠. 그래서 또 이렇게 해주시죠. 그렇기 때문에 D 발음 하지 마세요. 그럼 name Thoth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저 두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When he cried, a god named Thoth appeared. 자, 여기도 ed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에도요. 여기 보면 brought라는 단어가 일곱 철자인데 발음이 좀 짧아요. 지에이치가 묵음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him이라는 단어는 또 목적격 대명사잖아요. 그래서 발음 더구나 H라는 약한 철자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brought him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T 사운드 받침 넣어서 아니면 T를 이쪽으로 넘겨버리고 H 사운드를 발음을 안 해요. brought him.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또 한 번 약화할 수 있어요. T를 다시 모음과 모음 사이 약화까지 하면은 brought him까지도 가실 수 있고요. Him 다음에 a가 나왔으니까 M 사운드 넘겨서 him a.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Thoth brought him a gold axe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Is this your axe? 이게 너의 도끼냐? He asked the woodcutter. 여기 he가 나왔는데 여기 he는 누굴까요? 그렇죠. 또뜨를 얘기하는 거죠. 자, 또뜨가 물었어요. 자, ask는 규칙 변화에서 ed 붙입니다. 자, 나무꾼에게 물었어요. No, it's not mine. 아니요, 그것은 제 것이 아닙니다. mine은 뭐죠? 우리가 보통 소유 대명사라고 해서 나의 것이라고 하죠. 근데 여러분, 이 mine이요. 소유 대명사 나의 것 말고 또 다른 품사가 있어요. 동사. mine이 동사로 쓰이면 캐다, 채굴하다. 여러분, miner라는 단어 있죠. 광부, M I N E R. Miner라는 광부가, 광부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캐나고 채굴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mine에다가 R 하나만 더 붙여주시면 돼요. e로 끝났기 때문에. He said. 여기 he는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 woodcutter. 나무꾼이 말했습니다. Thoth brought him a silver axe. 또뜨가 그에게 가져왔어요. 은도끼를. Is this your axe? 이게 너의 도끼냐? Thoth asked him. 또뜨가 그에게 물었어요. 여기서 him은 누굴까요? 마찬가지로 woodcutter를 얘기합니다. 나무꾼에게 물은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Is this your axe? He asked the woodcutter. No, it's not mine. He said. Thoth brought him a silver axe. Is this your axe? Thoth asked him. 자, 여러분, 오래간만에 의문문이 나왔죠? 이거 문장의 끝이 올려요, 내려요? 그쵸? 비동사기 때문에 x하고 올려주셔야 되고요. 어, 두 번째 문장에서 asked 해서 규칙 변화를 하는데 뒤에가 the가 나왔잖아요. 비슷한 발음인 기타 발음이니까 더더욱이나 규칙 변화 ed 하지 마세요. Ask the woodcutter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에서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죠. 이거 합쳐서 츠 발음 하시지 마시고 T 사운드 받침 넣어주시고요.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s. 그 다음에 음, 마지막 문장 Thoth asked him이죠. 정확하게 발음하면. 근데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시고요. ask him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him이 목적격 대명사고 h, 약한 철자 h로 시작하니까 d를 넘길게요. Asked him 이렇게도 하실 수 있어요. 자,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No, it's not mine. 아니요, 제 것이 아닙니다. He said. 여기 he는 누구다? 그렇지. Woodcutter.
나무꾼이 말했습니다. Thoth brought the woodcutter's axe. 자, 또트가 나무꾼의 도끼를 가져왔어요. Is this your axe? 이게 너의 도끼냐? Thoth asked him. 토트가 그에게 물었어요. 여기 그는 누굴까? 바로 앞에 나와 있는 woodcutter를 얘기하고요. 여러분, 여기 woodcutter's 해서 apostrophe s 나왔는데 이건 뭐다? 소유격. 소유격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Woodcutter 나무꾼, axe는 도끼니까 명사 뒤에 명사 못 나오죠. 그래서 apostrophe 붙인 소유격이고요. Yes, it's mine. 네, 그것은 저의 것입니다. He said. He는 누굴까요? 그렇죠. Woodcutter를 얘기하는 거죠. 음, 나무꾼이 말했습니다. You are very honest. 당신은 아주 정직하군요. 자, honest 정직한이라는 형용사고요. Very. 여기 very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So, pretty. 예쁜 말고 부사에 아주 매우. 그 다음에 뭐? Really, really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No, it's not mine. He said. Thoth brought the woodcutter's axe. Is this your axe? Thoth asked him. Yes, it's mine. He said. You are very honest. 자, 여러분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서요. Woodcutter's axe에서 여기 소유격 S 나왔잖아요. 이거는 발음 안 하셔도 돼요? 아니에요. 소유격이기 때문에 붙이고 안 붙이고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꼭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음, 세 번째 마지막 문장에서 우리가 이제 이거랑은 조금 다른데요. Thank you very much. 우리가 아주 감사합니다. 아주 많이 감사합니다. 해서 very를 쓰는데요. 여러분들이 미국 드라마나 아니면 외국 영화를 보시게 되면 감사함의 표시를 하다 보면 Thank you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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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해서 very를 상당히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강조의 의미인 거죠. 자, 그 다음 Take the gold axe and the silver axe as well. 자, 여기서 take는 무슨 뜻? 가져가다. 우리 앞에서 배운 거에 반대말이 있네요. 오늘 나온 이 Thoth and woodcutters에서 반대말 나왔어요. Bring이죠. 가져오다. 가져가라. 이거 지금 명령문이에요, 여러분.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지요. 네, 그래서 명령문이죠. 그럼 금도끼와 은도끼인데 여기 보시면 끝에가 as well이 나왔어요. As well은 무슨 뜻? 띠로 써서 또한. 여러분 알고 계시는 also나 too와 같은 뜻이죠. 그래서 금도끼와 은도끼도 가져가렴이죠. 자, Thoth said to him.
또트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누굴까요? 그렇죠. Woodcutter를 얘기하는 거죠. 나무꾼에게 말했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ake the gold axe and the silver axe as well. Thoth said to him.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길어요. 얘 어디서 끊어요? 그래서 X에서 앞에 gold axe 앞으로 끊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음, 마지막 문장에서 said가 D로 끝나는데 뒤에가 비슷한 발음 T, to죠. 그래서 앞에 D를 하지 마세요. Said to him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Thoth and woodcutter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A woodcutter lost his axe in the water. When he cried, a god named Thoth appeared. Thoth brought him a gold axe. "Is this your axe?" he asked the woodcutter. "No, it's not mine," he said. Thoth brought him a silver axe. "Is this your axe?" Thoth asked him. "No, it's not mine," he said. Thoth broke the woodcutter's axe. "Is this your axe?" Thoth asked him. "Yes, it's mine," he said.
You are very honest. Take the gold axe and the silver axe as well, Thoth said to him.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 자, 오늘 today's quiz는요. Woodcutter의 뜻을 써주세요. 자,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예, 뜻 써주실 수 있겠죠? 자, 오늘 today's tip은요. 뇌피셜이에요. 자, 뇌피셜은요. 신체 부위인 뇌와 공식적인 뜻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official을 합쳐 만든 신조어이다. 공식적으로 검증된 사실이 아닌 개인적 생각을 얘기할 때 뇌피셜이야 라고 얘기하죠. 특히 여러분 티비에서 예능 같은 거 보시면은요. 어, 이거는 너의 뇌피셜이네. 지금 네가 말한 거는 너의 뇌피셜이네 라는 얘기는 검증된 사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를 할 때 아, 이게 너의 뇌피셜이구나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예능 같은데 아니면 인터넷 기사 같은 건데 공식적인 기사가 아닌, 그러니까 뭐 블로그나 이런 거 개인 글 보실 때 뇌피셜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게 검증되지 않은 개인적 생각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